나는 악동FC 1장 마이콜이다. 싸움 잘하는 놈들 상금 100만원 갖고 싶으면 다 덤벼라. 나 언제든 준비돼 있다.
안녕하십니까. 악동 챔피언십 멘토를 맡고 있는 박대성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이콜을 이겨라, 마이콜을 이겨라 편을 진행할 건데요. 마이콜을 이기는 승자한테는 원화로 100만원 정도가 준비되어 있고요. 총 오늘 3경기 진행할 건데, 우리 마이콜 선수 악동 챔피언십의 별이죠. 어떻게 보면 악동 챔피언십 그 존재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오늘 마이콜 선수랑 인터뷰 해봤는데 마이콜 선수가 한 명 가지고는 너무 부족하대요. 그래서 하루에 3경기 정도는 해야 된다고 하니까 또 저는 많이 기대가 되고 또 쟁쟁한 선수들로 준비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우리 마이콜을 이겨라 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소를 대여해주신 우리 야차클럽짐 우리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통이 한 30년 정도 됐습니다. 전통이 한 30년 정도 되고 이제 야차클럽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이제 마이콜을 이겨라 편 악동 챔피언십 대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마이콜을 이겨라 컨텐츠의 주인공이죠. 마이콜 선수입니다. 마이콜 선수 지금 악동 챔피언십에서 전적이 몇 승 몇 패일까요?
6전 6승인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신가요?
네, 없습니다.
오늘 하루에 총 3경기를 뛰셔야 돼요.
네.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타격가였으면 진짜 1라운드 안에 3명 다 끝낼 수 있었는데 상대가 다 grappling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체력 아끼려고 하면서 한 명씩 천천히 요리하는 식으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당진 석고보드 선수가 마이콜 선수한테 좀 셔틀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야, 마이콜, 내가 이렇게 싸움을 잘한다며. 넌 나랑 같은 학교였으면은 그냥 라면물 셔틀이었어. 네가 항상 쓰던 그 암바 있잖아. 내가 못 쓰게 만들어줄게.
이번에 제가 지면 셔틀 되는 거죠. <laughs> 제가 이기면 당진 석고보가 제 셔틀, 제가 지면은 제가 셔틀. <laughs>
아, 그럼 셔틀빵으로 진행하시는 건가요?
그쵸.
그 당진 석고보드 선수 어떻게 좀 풀어나가실 생각이세요?
당진 석고보드가 완전 그냥 전통 레슬링이다 보니까 그냥 케이지에 붙어가지고 케이지 레슬링이란 새로운 벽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당진에 살고 있는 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있는 당진 석고보드라고 합니다.
마이콜 선수가 결국 만만한 상대가 아니잖아요. 사실 인정하신가요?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오늘 좀 자신 있으신 편이세요?
확실히 있습니다.
지면 좀 창피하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지면 기어 나가겠습니다.
기어 나가실 겁니다.
네.
도발 영상에서 마이콜 선수 라면물 셔틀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냥 진짜 라면물 셔틀같이 생겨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양곡에 살고 있는 양곡좀비 최현석입니다.
운동을 배우신 지 얼마나 되셨죠?
유도 1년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사실 처음에 지원 영상을 받았을 때 조금 이분은 누구실까 좀 의아했어요.
양곡 좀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마이콜 잡는다더니만.
아, 좀 가지고 놀다가 그리고 조의금에 조금 넣어주려니까 기다리고 있어.
근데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시더라고요. 오늘 마이콜을 어떻게 상대하실 생각이실까요?
오늘 제가 연승과 함께 명줄까지 함께 끊어가지고 조의금 함께 넣어 붙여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grappling으로 가면 제가 그냥 soccer kick 한번 차가지고 기절 한번 시켜볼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soccer kick이라고 말씀하셨는데 soccer kick은 일단 금지고요. 네. 그 마이콜 선수 조이금이란 표현을 하셨는데 정말 자신 있으신 편이실까요?
아, 그나마 살아있는 게 좀 더 다행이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전
마지막으로 마이콜을 향한 패기 있는 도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안성탕면 먹고 싶으니까 빨리 사와. 야.
네, 수원 사는 18세 방패떡입니다.
되게 몸이 다부지고 되게 똘망지세요. 오늘 마이콜 선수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시는지 여쭤볼게요.
일단 멘토님과 대표님께 이제 마이콜 무패가 오늘 저한테 깨질 거라서 이제 조회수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사과 먼저 드리고요. 그냥 뭐 레슬링이랑 주짓수 좀 한 것 같은데 싸움은 재능이다라는 걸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방패 선수는 본인이 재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뭐 노력을 이길 수 없는 게 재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도발 영상에서 <laughs> 마이콜을 닮으신 분이 또 친구가 등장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도발 영상을 찍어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마이콜, 네 동생 잡아놨으니까 나랑 뜨자. 저희 학교 다니는 저희 반 친구인데 별명이 마이콜이어가지고 한번 재밌게 찍어봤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마이콜을 향한 패기 있는 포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오늘 다리 100만 원 병원비로 붙여줄게. 들어와.
자, 추첨. 자, 우리 순서, 우리 마이콜 이겨라 우리 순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셋 다 합의하에 우리 가위바위보로 정하기로 했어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순서 정해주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짱깨뽀! 한 번 더. 짱깨뽀! 짱깨뽀! 오, 이거 나왔습니다. 컨택 됐어. <laughs> 순서를 정해주세요. 네.
일단은 맷집이 센 우리 좀비 1번 하시고 이제 우리 방패 또 생긴 것도 봐봐요. 턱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2빠따로 하고 제가 3빠따 하겠습니다.
우리 너무 비겁한 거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또 우리 양곡좀비 선수 모셨어요. 양곡좀비 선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김포 사는 18세 양곡좀비 최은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마이콜 선수랑 경기하는데 경기 양상 어떻게 보세요? 어떻게 해줄 거예요, 우리 마이콜 선수를?
뭐 굳이 그렇게까지 긴장할 필요는 없고, 그냥 손은 뭐 라면 끓이라고 냅두고 다리만 좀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마이콜 선수 다리를 <laughs> 준다.
예.
우리 마이콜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팔다리 다 겠습니다.
팔다리를 다 <laughs> 주겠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평상시 어떻게 훈련하고 계신가요?
평상시 아주 그냥 잘 놀고 먹고 하고 그냥 오늘은 특별하게 홍삼 하나 먹고 왔습니다.
그럼 좀 천재형 스타일이신 거죠?
살짝 그런 느낌이죠.
1라운드에 끝날 것 같아요? 2라운드에 끝날 것 같아요?
30초.
아, 100만원 못 타갈 것 같아요?
그쵸.
100만원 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양곡좀비 선수?
30초라 하셨는데, 아, 30초 만에 지신다는 거죠? 라면이나 빨리 끓여와.
너가 끓여와.
배고파.
나도.
마이콜. 나이스. 자, 우리 마이콜 이겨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경기 마이콜 선수 출전해주세요. 자, 이에 맞서는 첫 번째 마이콜 이겨라 첫 번째 상대. 자, 우리 양곡좀비 선수 출전하겠습니다. 양곡좀비 출전!
그렇지. 터치 글러브 하고. 자, MMA로 진행할 거야. 자, 코너! 코너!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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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fight! 초 좀 재. 초.
제우빼기 쳐. 제우빼기.
스탑! 가운데로. 가운데로. 파이트! 캣! 움직여! 반응 없으면 멈출 거야. 반응 없으면 멈춘다. 괜찮아?
버텨, 버텨, 버텨봐.
버텨.
1분!
앞돌기.
1분 동안 버텨.
나 들어.
스탑! 종료! 자, 1라운드 안발간 마이콜 승!
네, 마이콜 선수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자신감 있는 모습을 많이 좀 보여주셨는데 1라운드에 네, submission으로 경기가 끝났어요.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소감이요? 맷집은 진짜 악동FC에서 1 tier. 근데 이제 아직 고칠 부분이 많아서 아직 원석인 것 같습니다. 곧 있으면 반짝거리는 보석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것 같아요.
마이콜 선수가 보시기에는 좀비 <laughs> 선수가 그래도 열심히 훈련을 하면 더 뛰어난 선수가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드나요?
네. 네, 좋은 원석인 것 같습니다.
첫 경기 뛰셨는데 땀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체력적으로 좀 어떠세요 지금?
네. 날씨가 너무 더워요.
양국 좀비 선수 아쉽게 submission으로 패했어요.
아,
좀 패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경기 전에 경기에 대한 소감 부탁드릴게요.
그 바로 팔이 걸렸을 때 위로 돌려는 찰나에 팔이 다 펴져가지고 submission에 걸려서 졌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마이콜이 했던 말을 제 피드백으로 삼아가지고 한번 열심히 훈련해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때는 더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